스스로 다르지 않으니 스스로 광명으로 사랑이요. 다 함께 다르지 않으니 다 함께 감로로 자비요. 본래로 다르지 않으니 본래로 보배로 축복이요. 언제나 다르지 않으니 언제나 보주로 행복이구나. 아십니까? 누구나 한결같으니 누구나 자유로 영생이요. 무엇이든 한결같으니 무엇이든 평화로 영락이구나. 누리십니까? 이 세상도 이러하여 천국으로 무한 영광이요. 천국도 이러하여 이 세상으로 무한 광영이구나. 하. 아멘. 할렐루야. 사바하.